안녕하세요. 저희는 지의류 정착에 최적화된 친환경적 구조물 제작을 통한 사막화 지역의 녹지화에 대한 탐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요즘 여러 지역에서 사막화 현상이 많이 발생되고 있으면서 다양한 문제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런 사막화 지역을 다시 녹지화시키기 위해 식물 천이 과정의 가장 첫 단계인 지의류를 정착시키기로 하였습니다. 하지만 지의류는 지형 변화에 매우 취약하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어 이러한 지의류를 안정적으로 정착시키기 위해 구조물을 제작하기로 하였습니다. 저희가 사전조사를 진행하던 와중에 와카치나 오아시스의 지형을 분석하게 되었습니다. 오아시스를 둘러싸고 있는 산맥이 북동풍의 바람을 막아주어 오아시스가 안정적으로 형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거시적인 사례를 저희는 미시적으로 접근하여 실제 사막에서 바람의 흐름에 따라 자연적으로 형성되는 사구를 저희 구조물의 형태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저희의 탐구는 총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구조물의 형태에 대한 탐구, 두 번째, 구조물의 재료에 대한 탐구, 세 번째, 구조물의 실현 가능성에 대한 탐구입니다. 첫 번째, 구조물의 탐, 형태에 대한 탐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선정한 지의류는 대부분 음지 면적에 사는 지의류이기 때문에 사구의 활주사면의 지의류를 정착시키기로 하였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활주사면에 발생하는 공기의 와류가 최소화되는 구조물의 형태가 생각, 필요하다고 생각하여 풍동 실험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길이가 길수록, 너비가 넓을수록, 높이가 낮을수록 활주사면에 발생하는 공기의 와류가 가장 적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지의류의 생장에 있어 가장 중요한 조건 중 하나인 수분 공급에 대한 탐구를 진행하였습니다. 날개 구조 면적을 달리하여 구조물을 제작하고 토양습도 센서를 이용하여 토양수분 증발량을 측정하였습니다. 그 결과 구조물의 날개 면적이 가장 넓은 구조물이 있을 때가 없을 때에 비해 약 팔십사 점 일 퍼센트 수분 증발량이 감소하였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탐구 일과 탐구 이의 결론을 종합하여 지의류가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는 구조물의 최적의 형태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는 구조물이 사막화 지역을 녹지화한다는 자신의 목적을 달성한 후에도 계속해서 자연환경에 남아있다면 그것 또한 또 다른 환경오염이라고 생각을 하였고, 이에 지의류가 바위면을 분해하는 특성을 활용해 모래를 고화시켜 구조물을 제작하고자 하였습니다. 저희들은 모래를 고화시키기 위해 파스테우리균을 사용을 하였는데요. 먼저 모래를 씨에이씨엘투로 함침시킨 후 파스테우리균을 살포한 결과 모래가 자연적으로 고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는 구조물이 자연환경에 들어갔을 때 주풍만으로 자연적으로 형성되는 것을 만들기 위하여 골격 구조를 만들어 구조물이 자연적으로 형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는 저수량이 부족한 사막화 환경에서 최대한 많은 양의 물을 저장하고 또 이 물을 활주사면 방향에 흘려주기 위해 활주사면 방향의 역경사 방향으로 그물을 설치하였습니다. 그 결과 약 육십팔 점 육 퍼센트의 수분 증-, 공급량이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저희가 제작한 구조물이 실제 환경에 적용되었을 때 어느 정도의 효과가 발휘되는지 확인하기 위해 가상환경을 제작하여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기온, 습도, 물 공급량 등 다양한 환경 조건들을 동일하게 맞추어 실험을 진행한 결과 구조물이 있을 때 지의류와 생-, 식물의 정착이 좀 더 원활하게 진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들은 앞서 진행한 구조물의 형태 조건 변화 탐구, 그 다음에 구조물의 제작재료 선정 탐구를 통해 실제 환경에 적용 가능한 구조물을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이 구조물은 앞으로 사막화, 황폐화 지역의 확산을 방지하는 그린벨트로서 활용될 것입니다. 사막화 지역 또는 쓰레기 매립장과 같은 황폐화 지역에 구조물을 소형화하여 다량으로 살포한다면 구조물, 구조물을 통해서 좀 더 원활한 녹지화가 진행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